지금 와서 언론은 누구도 자기들이 거기 끼었다는 거 보도 안 하죠.
그쵸. 맞아.
맞아요.
수많은 언론사들이 명태균이 만든 여론조사를 의뢰처는 분명히 중앙선관위에 어느 신문, 어느 일보 이렇게 의뢰처가 다
<laughs>
나오게 돼 있는.
있는데 돈은 안 줬어.
어.
음.
어.
언론인들도 그 미필적 고의 최소한
네.
네.
알면서 여기에 같이 한 거예요.
네.
이준석 의원 경우에 지금 이준석 의원이 그렇게 말 많은데 말을 안 하고 있는 게 딱 한 게 있어.
음.
자기 어느 유튜브 그 생방송 나와가지고 내일 저녁 일곱 시에 커뮤니티 다 음.
아.
멸망할 거야 라고 말했을 때 다음날 머니투데이에서 보도될 명태균이 한 여론조사 그게 이준석 일 등으로 보도될 걸 이미 아는 거 아니에요.
멸망할 거다. 어.
지금
그렇게
그렇죠.
우리가 추정하기에.
보이죠. 네, 그렇게 보입니다.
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이준석을 만든 민심의 흐름이 있긴 있어요.
음.
근데 그 민심의 흐름을 잡아내고 가속화하고 증폭시킨 기술이 들어간 거예요. 그게 능력이 있는 거예요.
어.
그 이준석이 자기가 당대표 됐잖아.
어.
그러니까 명사장님은 뭐 허튼 소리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이런 얘기 막
네.
그렇습니다.
하잖아. 이준석 의원은 지금도 왜 그렇게 명태균 씨에 대해서 그렇게 계속 그런 태도를 유지를 하냐 하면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도 생존에 도움되기 때문이에요.
음.
음.
뭔가 있는 거야.
음.
아직도 덜 알려진 그 기술만으로 명태균 씨가 성공한 게 아니에요. 언론이 일체 그렇게 보도를 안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생각을 잘 안 하는데 명태균 씨가 기술을 딱 썼는데 그 기술의 효과를 만들어낸 건 언론이에요.
네.
첫 여론조사. 그거 명태균 씨가 만든 거잖아요.
예.
음.
머니투데이에서 공표한 조사였어요.
보도를 예.
근데 돈은 안 받았어.
음.
예.
수행해준 데 돈을 줘야 되는데
예.
그렇죠.
그러니까 언론사 입장에서는 돈도 안 주고 여론조사를 받아서
음.
음.
기사를 생산하니까 공짜잖아요.
예.
아.
이제 명태균 씨가 언론을 그렇게 이용했어요. 그리고 언론은 알면서도, 내가 볼 때는 알면서도 자기 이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
아.
예.
음.
그렇게 해서 명태균 씨가 기술을 넣은 여론조사를 언론을 통해서 일부는 비공식적으로 돌려서 당원들 사이에서 대세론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일 등 여론조사를 또 마사지해서 만들어내고 그걸 언론을 통해서 돌리고 그렇게 되면서 미, 실제로 어, 국힘당 당원들의 여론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.
음. 음.
음.
오.
근데 명태균 씨가 그 여론조사로만 만든 것이 아니고 그 여론조사가 불씨라면 거기에 부채질을 하고 기름을 끼얹은 것이 기성 언론이에요.
아.
음.
이거는 이 게임은 사실은 전당대회뿐만 아니고 지난 대선 내내 작동했고 지난 총선 때 여론조사 꽃 비롯해서 대항하는 그 여론조사 회사들이 출연함으로써 엠비씨하고
네. 네.
예.
네.
엠비씨 패널 조사하고 그 밴드웨건 효과를 막은 거거든요.
네. 아.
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언론을 통해서 증폭됐기 때문에 효과가 현실화된 거거든요.
어. 뭐 그렇겠죠.
지금 와서 언론은 누구도 자기들이 거기 끼었다는 거 보도 안 하죠.
그쵸.
맞아.
맞아요.
수많은 언론사들이 명태균이 만든 여론조사를 의뢰처는 분명히 중앙선관위에 어느 신문, 어느 일보 이렇게 의뢰처가 다
<laughs>
나오게 된.
있는데 돈은 안 줬어.
어. 어.
그 명태균은 그 돈을 딴 데서 받은 거야.
어.
그러니까 이, 이 가면무도회 사기극 이거는 명태균 혼자 만든 사기극이 아니고 이 자의반 타의반 또는 미필적 고의를 가진 기성 언론들이 다 한 통속이 되어서 지난 대선 때까지 벌였던 거예요.
아, 진짜. 아. 네.
내가 싼 똥이야 이렇게 말하면 네가 치워라는 여론이 나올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겠지.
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자체가 언론이 싼 똥이에요.
음.
아.
그렇죠.
예.
애초에.
음, 보통
근데 이제 그걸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공격하는 거지, 일부 언론이.
아.
예.
언론 음,
아 정말 명태균만 너무 욕하지 마세요.
음.
음.
그 언론 전체가 휘말려 들어서 일어난 사고예요.
음.
사고.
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된 거는 큰 정치적 사고라고요.
음.
아니 지금 막 윤석열 막 훈계질하고 있는 언론사의 논설위원들도 <laughs> 윤석열이 이 정도인 줄 알았으면 안 했을지도 몰라요. 그 점을 나는 강조하고 싶어요. 이게 명태균 씨 혼자 한 일이 아니다.
그렇죠.
음.
기술은 명태균 씨가 부렸지만 이 사람이 그 여론, 여론조사 결과를 마사지한 걸 혹은 조작한 걸 가지고 언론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여론을 움직이는 이, 이거를 알고
네. 음.
알고.
어, 그걸 작동시켰고 언론인들도 그 미필적 고의 최소한
네.
네.
알면서 여기에 같이 한 거예요.
네.
그래서 지금 와서는 다 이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명태균을 까고 있는 거죠. 네.
그렇지.
뭐 항속적으로 반복되던 일이니까.
아.